네, 오늘 진도 드디어 지적법이 끝났는데요. 우리 마지막 진도 중에 우리 좀 어, 암기노트에 외워야 될 것들 좀 있잖아요. 걔네들 정리하고 갈게요. 자, 이 부분도 제가 빵꾸를 뚫어놨죠. 어, 다음 페이지 샥 하면 빵꾸 뚫은 게 있습니다. 요거 채워나가면서 정리할 거니까 여러분 교재에는 쓰지 마시고요. 백지로 자꾸 연습하시란 말이에요. 자, 축척 변경은 어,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 어, 삼분의 이 이상, 그죠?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해야 되고, 그죠? 두 가지가 더 있어야죠. 예, 축척 변경위원회에서 뭐예요? 의결을 받고, 시도지사한테 뭘 받아요? 승인을 받는 거죠. 요 순서대로 가져야 되고요. 자, 시행공고는 어떻게 했어요? 시행공고는 이십 일 이상 삼십 일 이내에 했습니다. 자, 시행공고는 이십 일 이상 하는 거고, 그 공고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는데 이 표지 설치를 소유자나 점유자가 설치하게 돼 있죠. 소유자, 점유자가 표지를 설치하는데 삼십 일을 주게 돼 있습니다. 이 공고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죠. 자, 그러면 이 측량, 이 표지를 가지고 측량을 했단 말이죠. 그 측량을 했으면 축척 변경 시행공고일 현재, 요때 장부상 원래 면적하고요. 어, 측량 후 새 면적을 비교해서 그 변동사항이 증감 면적이라고 했어요. 증감 면적, 증감 면적. 자, 이 부분 증감 면적, 예. 증감 면적이에요. 증감 면적. 자, 요거를 표시한 지번별 조서, 지번별 조서. 요거를 이제 작성하게 돼 있다는 거죠. 요 지번별 조서도 이름을 알아주셔야 됩니다. 시행공고일 현재요. 이걸 가지고 예전에 축척 변경 신청일 현재로 낸 적이 있습니다. 신청일 현재. 이름은 틀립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아, 갑자기 생각난대요. 우리 기본서에 이거 신청일 현재로 좀 오타난 거 하나 있는데 그거 좀 수정하셔야 되겠어요. 예. 기왕 본 김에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예. 바로 보여드릴게요. 예. 우리 기본서에 자, 축척 변경 부분에 저 오타난 게 있어요. 이게 잘못 기재된 게 못 고치고 그대로 있어가지고 어, 요건 좀 확인 좀 하고 갈게요. 자, 이게 여기 해설에 해설에 지금 기본서 칠십팔 페이지에 약간 오타난 게 좀 있어요. 자, 축척 변경 신청 현재가 아니라, 이제 신청 현재가 아니라 축척 변경 시행 공고일 현재, 시행 공고일 현재, 예. 현재, 예. 이때 면적, 그러니까 시행공고 당시 장부에 써 있는 면적 그거 하고요. 새로 측량한 면적을 비교해서 지번별 조서에다가 그 변동상을 표시한다. 이게 증감 면적이다 라는 거죠. 이 부분 다시 한번 우리 기본서 내용 좀 수정 좀 해드릴게요. 자, 다시 암기노트로 돌아갑니다. 암기에서 증감 면적을 표시한 지번별 조서, 요거 시행공고일 현재 면적과 측량 후 면적입니다. 요거를 작성하게 돼 있고요. 자, 다음 청산 절차. 이 제일 중요한 게 돈 문제잖아요. 돈, 청산금 왔다 갔다 하는 거. 자, 이게 지번별 제곱미터 가격, 땅값이죠. 몇 번지는 일 제곱미터당 얼마다. 우리 보통은 평당 얼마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공식적으로는 제곱미터당 얼마로 가-, 계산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가격을 조사하는 거는요, 소관청이 조사합니다. 소관청이 가격 조사를 필지마다 하는 거죠. 몇 번지는 평당이 아니라 제곱미터당 얼마, 얼마라고 해서, 자, 역시 역시 시행공고일 현재.
시행공고일, 공고일 현재 요때 기준 가격을 조사해요. 그 조사했다고 결정하면 욕먹잖아요. 자, 욕먹으면 어디로 보내요? 위원회로 보내는 거죠. 위원회 제출해서 의결을 하게 돼 있고요. 이 의결된 가격을요, 그 아까 위에 나온 증감 면적 있죠? 여기다가 곱해서 청산금이 결정집니다. 그럼 청산금이 결정됐다, 청산금이 결정됐다라는 사항을 공고해야 되겠죠. 이 청산금 공고 자체는 십오 일 이상 하게 돼 있고요. 공고일로부터 자 이십 일 이내 개별적으로 너 돈 내세요, 너 돈 받아가세요 라고 이십 일 이내 알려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납부고지 돈 내세요, 자 돈 받아가세요 수령통지, 요거는 공고일로부터 자 이십 일 이내죠. 십오 일 이상 공고하고 이십 일 이내 납부고지 수령통지를 하게 돼 있다. 그럼 납부고지를 받았으면 이의신청, 수령통지 받았어도 이의신청 가능한 거죠. 요때 일 개월입니다. 납부고지 또는 수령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자 일 개월 이내에 우리는 소관청에 이의신청을 합니다. 그럼 이 소관청이 일 개월 이내에 위원회의 의결을 받아가지고 이해관계인에게, 이의신청인에게 통지를 하게 돼 있죠. 여기도 일 개월, 여기도 일 개월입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돈을 내겠다. 자, 내는 거는 소유자가 납부하는 거죠. 어, 소유자는 납부고지를 받았어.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납부하는 거고요. 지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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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급. 지급은, 지급은 소관청이 하는 겁니다. 그럼 소유자는 수령하는 거지. 그래서 소관청이 통지를 했어요. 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지급을 하게 돼 있다는 거죠. 자, 초과하거나 부족하면 지방자치단체 수입 또는 부담으로 합니다. 지방자치단체. 그렇죠? 이렇게 해서 채우기 연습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납부 지급이 완료되면 이 확정 공고일에 토지이동 다 된 걸로 본다. 이 확정 공고에는 어느 동네 했는지 조서 두 개, 청산금 조서, 자, 지번별 조서를 쓰고요. 최종 축척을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 공고 포함사항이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고요. 그다음에 위원회 구성, 이게 시험에 잘 나오죠. 공부 잘하네. 자, 공부 잘하네 토지 소유자. 아, 다시 다시. 공부 잘하네 전문 지식 가진 자. 돈 많은 애 토지 소유자. 누가 더 세다 그랬어요? 소유자가 세다 그랬죠? 그래서 이분의 일은 소유자. 이거였어요. 공부 잘하네 전문지식. 돈 많으면 땅 산다 그랬죠? 토지 소유자. 얘네들 중에 위원이 구성되게 되고요. 자, 소유자가 다섯 명 이하이면 전원 다 집어넣게 돼 있고, 자, 중요한 건 위원장이죠. 자, 위원장은, 위원장은 자, 위원장은 위원 중에서 소관청이 지명한다. 그죠? 위원들 쭉 앉혀놓고 너 위원장 이렇게 집어준다라고 했어요. 자, 직권정정은 지난주에 했으니까 예, 다시 복습하시고요. 자, 이제 자, 오늘 한 거 중에 지적 정리 큰 라인 두 개 정리하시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토지 표시에 대해서 정리하려 그러면 조사 측량을 해서 조사 측량해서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가 작성되고요. 어, 만약에 소유자에 대해서 정리하겠다 그러면 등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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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 서류 해서 소유자 정리 결의서. 이래서 장부 정리가 들어가게 된다. 장부 정리 끝나고 나면 등기소에 촉탁해주고 신규 등록 제외, 소유자한테 통지해주고, 그죠? 십오 일 칠 이렇게 해서 큰 라인 잡으시고요.
그 다음, 자, 신청, 토지이동 신청은 보통 소유자가 하겠지만 딴 애들이 신청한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대위 신청은 공주국채. 자, 공공사업 주택법상 공동주택의 관리인이 대신한다. 국가나 지자체 장이 대신한다. 채무자가 망했어? 그럼 채권자가 대신한다. 그래서 공주국채. 요거 대위 신청 배웠죠? 그다음에 대, 도시개발사업은 특례이기 때문에 대위가 아니라 특별한 사례입니다. 도시개발사업 착수신고, 변경신고, 완료신고가 십오 일 이내 소관청에게 신고하게 돼 있는데 이 신고가 되면 그때서부터는 소유자는 못하고요. 어, 요청만 합니다. 시행자한테 좀 해줘. 원래 내 권리인데, 그죠? 이 경우에는 시행자가 대신 신청하게 돼 있어서 소유자는 요청만 하게 된다. 이게 도시개발사업 특별한 사례다 라고 배웠었죠. 예. 이렇게 해서 지적 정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자, 공주국채 대위 신청했고요. 십오 일 소관청 요거 반드시 알아두시라고 설명드렸죠. 자, 다음 예, 이번에는 자, 소유자 정리에 대해서 보죠. 자, 소유자는 권리 문제니까 권리는 권등기 그랬죠. 단 신규 등록은 등기가 없는 상황이라서 소관청이 직접 조사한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여기 결의서 두 개, 토지 표시는 토지이동 정리 결의서, 소유자는 소유자 정리 결의서. 자, 등기가 필요하면 십오 일, 필요 없으면 칠 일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빈칸으로 좀 보죠. 예, 여기, 여기 촉탁은 소관청이 등기소에 얘기하는 거죠. 자, 등기 촉탁하는 사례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신규 등록은 등기 촉탁에서 제외된다라는 거죠. 자, 축척 변경을 한 경우나 직권 말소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역시 촉탁서에 들어간다라는 거 조심하시라 했어요. 그 다음에 통지죠. 자, 통지는 정리 끝나고 소유자한테 알려주는 통지 대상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은 직권으로, 자, 직권으로 정리하면 소유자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이건 당연하고요. 제가 좀 주의하시라고 한 거는 복구하고 나서도 통지 대상이 된다. 그죠? 물론 지번 바뀌고 나서도 통지하겠지만, 자, 복구할 때 이건 좀 따로 특별히 외워놓으시라. 또 다른 애들이 대신 신청한 경우가 두 가지 있었죠. 이럴 때도 소유자한테 얘기해 줘야 되고요. 촉탁도 소유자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소관청이 등기소했기 때문에 소유자한테 따로 얘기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자, 요 정도 통지사유 보시고요. 여기서 꼭 기억하실 건 등기가 필요하면 십오 일, 등기 필요 없으면 칠 일. 그죠? 언제부터 십오 일인지 언제부터 칠 일인지도 자꾸 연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마무리로 자, 지적 측량으로 넘어가시죠. 자, 지적 측량에 특별히 포함되는 거 보세요. 지적 측량에 특별히 포함한다고 써준 게요. 지적 확정 측량하고 지적 재조사 측량도 지적 측량에 포함됩니다. 대신에 자, 의뢰 대상에서 제외되는 게 두 개 있어요. 원래는 측량이 필요한 경우에는요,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의뢰를 하게 돼 있는데 의뢰 안 해도 자동으로 되는 게 재검. 자, 재검은 의뢰 대상에서 제외된다. 자, 재검 얘네들도 측량해요. 그러나 의뢰 안 해도 자동으로 되는 측량이다라는 거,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자, 지상건축물의 현황을 도면의 경계와 대비할 때 지적 현황 측량이다. 요거 채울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는 지형도 나오면 안 되고요. 지형도 없고요. 등록된 경계니까 지상 경계 안 됩니다. 지상 경계 안 됩니다. 지상 경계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바꿔서 출제를 많이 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음 수행자에게 측량 의뢰하고요. 수행자는 다음 날까지 계획서. 자, 무슨 계획서요? 지적 측량 수행 계획서. 자 띄고 계획서 지문해. 지적측량 수행자가 지적측량 수행 계획서를 어, 지적소관청한테 제출하게 돼 있죠. 이거는 바로 다음 날까지 제출한다라고 강조했었어요. 그 다음 이 날짜는 무조건 외워야 된다 그랬죠. 자, 측량은 오 일, 자, 검사는 사 일이고 협의가 됐다 합의가 됐으면 사분의 삼 측량, 자, 사분의 일 검사. 자, 열다섯 점 이하는 열다섯 점 이하는 사 일 가산. 열다섯 점 초과는 자, 네 점, 네 점 증가할 때마다 그 사 일에다가 일 일을 추가 가산한다. 요거 다 채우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잘 나오죠, 이거. 예, 그 다음에 위원회는 두 가지가 있죠. 어, 지방지적위원회, 중앙지적위원회인데, 지방지적위원회는 시도지사 친구들, 자, 중앙지적위원회는 장관 친구들, 이렇게 해서 거쳐가게 돼 있죠. 거쳐. 심사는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역에 청구하고, 재심사는 장관을 거쳐 중앙지역에 청구한다. 자, 이때 중앙지적위원회는 재심사도 하지만 정책개발, 기술개발, 또 기술이 있으면 기술자 양성, 자, 너무 많으면 징계, 이런 것들도 중앙에서 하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위원회는 다섯 명에서 열 명이라 그랬죠. 어, 담당 국장은 위원장, 아, 담당 과장은 부위원장, 나머지 위원들은 우리 장관 친구들이다. 그 얘네들은 임기 이 년으로 세 명에서 여덟 명이죠. 어, 임기 이 년으로 위원장, 부위원장 빼니까, 예, 얘네들은 임기 이 년 돌아가고 위원장, 부위원장 임기가 없단 말이에요. 다 포함한 인원이 다섯 명에서 열 명입니다. 자, 과반 출석, 과반 찬성은 뭐 어렵지 않고요. 자, 요 오 일 전까지 서면 첨부, 미리 서면 통지해야 된다라는 거. 이 오 일 가지고 장난 많이 쳤죠. 일시 장소 안건을 미리 알려줘야 된다를 배웠습니다. 자, 요거는요, 우리 소유자나, 자, 소유자나, 소유자나 또 이해관계인이나, 자, 지적측량 수행자, 이들이 심사를 청구합니다. 청구를 시도지사를 거쳐서 지방지역위원회에 청구하게 돼 있죠. 그래서 거쳐갈 때 삼십 일 조사하게 돼 있고요. 어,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 한 육십 일 이내에 심의결을 하게 돼 있는데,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연장도 된다라는 거죠. 그럼 너무 오래 걸렸으니까 지체 없이 보내게 되고, 그럼 여기서 칠 일 이내에 알려준다라고 했어요. 그럼 똑같이 여기서 다음 재심사 절차 넘어가는데 일 심에서 이 심 넘길 때 이때 구십 일의 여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의결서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재심사를 청구해야 되고, 구십 일이 넘어버리면 재심사는 평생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 일 이내 빨리 재심사 청구를 하게 되고, 그 다음 절차는 위에 거나 밑에 거나 똑같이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 육, 삼 지체 없이 외우세요. 삼, 육, 삼 지체 없이, 삼, 육, 삼 지체 없이. 그럼 여기서는 칠 일 이내 알려주게 돼 있다. 그러면 재심사 의결서를 보내면서 시도지사한테도 보내고, 그럼 시도지사는 일 심과 이 심을 합쳐서 소관청에게 보내게 돼 있고요. 소관청이 이걸 받아가지고 직권 정정한다라고, 자, 작년에 기출문제가 여기 나왔었죠. 이렇게 해서 자, 마무리까지 지적 측량에 대해서 적부심사, 재심사 절차에 대해서 위원회 두 개 업무에서 외웠는데, 포인트는 삼 육삼 지체 없이 칠 일 구십 일, 삼 육삼 지체 없이 칠 일 구십 일 이렇게 해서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십이 일 이월 과정 전체 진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